십육 년간 외국 기술에 의존해온 한 산업, 드디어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에스컬레이터. 그게 가능해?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직접 만든다. 기술 독립, 그 위대한 복귀의 순간. 이곳은 대한민국의 한 철도역. 매일 수천 명이 오르내리는 이곳의 에스컬레이터는 그동안 대부분 중국산이었습니다. 총 사만 대 이상이 운행 중인 국내 에스컬레이터. 하지만 가격 경쟁에 밀려 이천팔 년 이후 국산 생산은 사실상 멈췄죠. 국산 기술이 있는데도 외국산을 써야 했다고요? 문제는 바로 안전성과 유지보수. 부품이 안 들어와서 일 년 동안 고치지도 못한 사례도 있었죠. 침수 사고 후 몇 달간 방치된 에스컬레이터, 부품 수급 지연으로 수리조차 어려운 현실. 시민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이거 그냥 방치 아닙니까? 결국 결단을 내린 정부와 산업계. 이천이십사 년 국산 에스컬레이터 개발 프로젝트 본격 시작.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국산 에스컬레이터 일 호기 출고. 무려 십육 년 만에 귀환입니다. 이전엔 대부분의 부품을 수입했지만 이제는 주요 부품을 국내 생산으로 전환. 목표는 삼 년 내 부품 오십 퍼센트 이상 국산화. 이제 우리 기술로 우리 시민의 안전을 지킵니다. 국산 일 호기의 등장 이후 지자체와 공공기관의 교체 수요가 급증. 드디어 기다리던 기술이 나왔다. 국산 기술의 부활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한국형 에스컬레이터의 강점은 안전성과 유지보수, 그리고 공급 안정성. 국내를 넘어 동남아, 중동, 아프리카 등 부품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에서 한국 제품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로열티를 받는 시대. 십육 년의 공백을 뚫고 다시 돌아온 기술, 다시 시작된 기술 독립. 이젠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시민의 발이자 산업 주권의 상징입니다. 기술로 지켜낸 안전, 의지로 다시 일군 자존심. 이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한국 기술 이야기 함께해 주세요.